네, 사도행전 27장 우리 1절에서 44절까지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27장. 네, 우리 1절에서 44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이렇게 합독하겠습니다. 찾으셨어요? 네, 우리 이제 바울이 이제 죄수의 몸으로 이제 배를 타고 이제 이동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되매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구스도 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기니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뭇데노 배에 우리가 올라 항해할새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 가니라. 이튿날 시돈에 대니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하더니 또 거기서 우리가 떠나가다가 맞바람을 피하여 구브로 해안을 의지하여 항해하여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라시에 이르러 거기서 백부장이 이달리아로 가려 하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 우리를 오르게 하니 배가 더디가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니도 맞은편에 이르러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살모네 앞을 지나 그레데 해안을 바람맞이로 행해하여 간신히 그 연안을 지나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니 라세아시에 <coughs> 여러 날이 걸려 <laughs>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하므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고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베닉스는 그레데 항구라 한쪽은 서남을 한쪽은 서북을 향하였더라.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이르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루를 잡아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삼고 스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으매 구원의 요망마저 없어졌더라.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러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열나흘째 되던 날 밤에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겨가다가 저녁쯤 되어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워지는 줄을 짐작하고 물을 재어보니 20길이 되고 좀 가다가 다시 재니 15길이라. 암초에 걸릴까 하여 고물에 단 넷을 내리고 날이 새기를 고대하니라. 사공들이 도망가고자 하여 이물에서 닻을 내리는 체하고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놓거늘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하니 이에 군인들이 거룻줄을 끊어 떼어버리니라. 날이 새어가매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오늘까지 열나흘인즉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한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그들도 다 안심하고 받아 먹으니 배에 있는 우리의 수는 전부 276명이더라. 배부르게 먹고 밀을 바다에 버려 배를 가볍게 하였더니 날이 새매 어느 땅인지 알지 못하나 경사진 해안으로 된 항만이 눈에 띄거늘 배를 거기에 들여다 댈 수 있는가 의논한 후 닻을 끊어 바다에 버리는 동시에 키를 풀어 늦추고 돛을 달고 바람에 맞추어 해안을 향하여 들어가다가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을 만나 배를 걸매 이물은 부딪혀 움직일 수 없이 붙고 고물은 큰 물결에 깨어가니 군인들은 죄수가 헤엄쳐서 도망할까 하여 그들을 죽이는 것이 좋다 하였으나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 하여 그들의 뜻을 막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을 명하여 물에 뛰어내려 먼저 육지에 나가게 하고 그 남은 사람들은 널조각 혹은 배 물건에 의지하여 나가게 하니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바울이 이렇게 죄수의 몸으로 이렇게 항해를 하다가 큰 풍랑을 만났지만은 당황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오히려 많은 사람을 위로하고 인도하는 그러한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고난 속에서 낙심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 이 땅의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는 지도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은 고난이 와도 낙심하지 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우리 따라해 보겠어요. 고난이 와도 낙심하지 말라. 아멘. 그렇죠. 우리 고난이 와도 우리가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바울은 굉장히 큰 고난을 만났어요. 배를 타고 지금 죄수의 신분으로 가고 있는데 그 배를 타고 가는 도중에 엄청난 풍랑을 만나서 정말 사람들이 열흘이 넘도록 밥을 못 먹었다는 것은 이 풍랑이 얼마나 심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실 한 며칠 굶는 것도 되게 힘든 일이거든요. 근데 열흘이 넘도록 금식을 <laughs> 하면서 배에 있는 사람들이 금식을 하면서 이렇게 있었다는 거는 이 배가 얼마나 흔들렸고 밥을 먹을 여력이 없었던 것이죠. 근데 그 와중에도 바울은 이 사람들을 격려하고 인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 폭풍을 만나 죽게 된 상황에서도 24, 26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라면서 위로했습니다. 자, 그리고 33절에서 37절에 보면은 날이 새어가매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오늘까지 열나흘인즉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그들도 안심하고 받아 먹으니 배에 있는 우리의 수는 전부 276명이더라. 자, 이제 바울이 죄수지만은 그곳에서 예언을 하고 사람들을 인도하고 하면서 지도자처럼 됐습니다. 그러면서 276명의 그 배의 승무원과 모든 죄수 관리들도 다 바울의 말을 듣고 밥을 먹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중에 바울 때문에 백부장이 배에 함께 타고 있었던 그 동료 죄수들도 죽이지 않고 바울 때문에 다 살려두고 그리고 다 구조가 되는 그런 해피엔딩이 오늘 나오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누구나 고난이 오면은 당황하고 낙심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바울은 이런 고난 속에서도 침착하게 사람들을 인도할 수 있었을까? 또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었을까? 첫째는 바울의 비범한 기도 생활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평소에 바울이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었기 때문에 이런 어려움을 당해도 당황하지 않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비전을 제시할 수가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비범한 기도를 가진 사람이 비전을 제시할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기도를 깊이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 기도하면 하나님이 선물을 주시는데 영안을 열어주시거든요. 영의 눈과 귀를 열어주세요. 그래서 영안이 열린 그 목사님들 보면은 참 놀라울 때가 많이 있어요. 저도 지난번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그 집회에 가가지고 우리 이종선 목사님이 사람들을 몇 명을 예언을 해줬거든요. 그러면서 예언하는 법을 이제 시범을 보이셨는데, 그때 특별히 이제 남자 목사님들을 많이 예언을 해주셨는데 굉장히 예언이 정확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분은 굉장히 낙심해 있고 열심히 해도 잘 안 되고 막 그런 목사님이 있었는데, 목사님이 거기에 대해서 예언을 해주시니까 이분이 되게 감격해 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평소에도 굉장히 기도를 깊이 했던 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그 순간순간에 사람들한테 예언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로 바울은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았기 때문에 이렇게 영향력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다. 사실 그 바울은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으면서 거기 10절에서 12절에 보시면 백부장과 선주에게 미항이라는 곳에 머물라고 그렇게 담대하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백부장하고 선주는 미항에 머물지 않고 베닉스에 가겠다고 하면서 말을 안 들어가지고 오늘의 이 풍랑에 배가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이렇게 말했을 때 이 말을 들었으면 아무 문제가 없었을 텐데 왜 그랬나 하면서 찾아봤어요. 근데 미항이라는 곳을 찾아보니까 이름은 좋은 항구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미항은 실제로 겨울철 폭풍이 잦은 그 겨울철을 버티기에는 좀 적합하지 않은 면이 있었대요. 그래서 바울과 동행인들이 잠시 머물렀지만은 어떤 바람을 막아주는 지형 조건이 부족했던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베닉스라는 곳은 그 겨울을 보내기에 유리한 지형이 있었대요. 풍랑을 피하고 장기간 머물기에 안전했다. 그래서 선원들이 베닉스로 옮기기를 원했어요. 근데 기도의 사람 바울은 그걸 반대했어요. 그러면서 아, 너희들 여기 있지 않고 더 가면은 큰 어려움을 당한다고 예언을 하죠. 그러니까 여기서 뭘 할 수 있습니까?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생각과 많이 다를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내가 정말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면요, 내 생각을 다 내려놔야 돼요. 이게 사실은 예언의 핵심이에요. 저도 이번에 그 예언 성회에 가서 제가 간증을 할 때 제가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몇 가지 얘기했는데, 그 요한복음에 보면 실제로 나와요. 요한복음에 보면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는다는 말씀이 있고, 또 한 가지 말씀은 하나님의 음성을 행하려 하면 알게 된다는 말씀이 있어요. 이게 굉장히 놀라운 말씀인데, 우리가 내 욕심을 다 버리고 순종하려고 하면요, 영안이 확 열리게 돼요. 그 핵심은 뭐냐면 하나님께 순종하려는 정말 100% 순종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아드님도 그런 마음만 있으면 좋은 사람을 만나요. 나도 이렇게 떠오르는 사람이 있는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뭐를 하든지 내 생각을 내려놓는데 이게 쉬운 게 아니죠, 사실은. 왜냐하면 내가 눈이 있고 귀가 있고 생각이 있는데 이거를 내려놓고 주님을 따라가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근데 결국은 주님을 따라가야지 승리합니다. 할렐루야. 그 옛날에 그 개구리 왕자 얘기하세요. 개구리 왕자. 물론 옛날 얘기니까 <laughs> 어떤 왕자가 개구리가 돼가지고, 예, 개구리가 되어 있는데 어떤 공주인지 누가 하여튼 예쁜 여자가 있었는데, 저 스토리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개구리한테 뽀뽀를 해야 된다 뭐 누가 그랬어. 그랬는데 그게 너무 싫잖아요. 근데 개구리한테 뽀뽀를 했더니 개구리가 왕자로 변했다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건 물론 꾸며낸 얘기지만은, 하나님은 우리한테 좋은 거를 주려고 하는데 그거를 좋은 거를 주려고 하시는데 그거를 그냥 주시지 않고 우리를 이렇게 테스트하실 때가 있어요. 어떤 분은 이렇게 표현하더라고. 하나님은 좋은 거를 주실 때 포장지에 싸서 주신다. 근데 포장지가 고난이다. <laughs> 그래서 고난의 포장지에 좋은 거를 싸서 주신다. 이게 많은 뜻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인내하고 주님 뜻대로 한번 살아보시길 축원합니다. 그러면 이 고난을 지나면은 되게 좋은 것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것이 싫다고 내가 편한 길로 가려고 하면 오늘 사람들도 베닉스로 그냥 가려고 했다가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몇 가지 정리해야 될 게 있는데, 첫째는 사람의 지혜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하나님의 능력을 가진 바울이 말했을 때 그 말을 들었으면은 광풍에 휘말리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잠언 3장 5절에 보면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물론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에 다 있어요. 그런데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영적으로 듣고 또 깨닫는 분들도 있어요. 제가 여러분을 권면하고 싶은 건 여러분들이 한번 기도를 열심히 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으시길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이걸 잘 분별을 하면은 굉장히 큰 유익함이 있어요. 또 한 가지, 두 번째는 편리함을 쫓다가는 위기를 맞을 수 있다. 선원들은 겨울을 지내기 더 좋은 항구인 베닉스를 가려고 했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작은 결정이 큰 결과를 낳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베닉스에 갈 건지 미항에 머무를 건지 이거 작은 것이지만 나중에 큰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는 영적인 안전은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만 신뢰하고 하나님만 따라가면요, 걱정할 게 하나도 없어요. 저도 우리 아들한테 그랬어요. 어느 부대 가도 걱정할 거 하나도 없다고 제가 그랬어요. 우리 사업하는 분도 마찬가지. 우리 살아가는 인생도 마찬가지. 사실은요, 하나님이 지켜주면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요. 왜냐하면 저나 여러분이나 다 어차피 죽을 거잖아요. 그렇죠? 안 죽을 분 있어요? 우리가 다 죽을 건데 죽은 다음엔 결국 하나님만 의지해야 돼. 그래야 천국에 가는 거예요. 근데 살아있을 때도 하나님만 의지하는 게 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완벽한 분이에요. 우리가 여러 가지 걱정하지만 하나님은 신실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우리 따라해 볼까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이는 저가 너희를 권고하심이라. 너희를 권고하심이라. 이 권고한다는 말이 좀 어렵죠. 권고한다는 말은 돌보신다는 말이에요. 염려를 다 주님께 왜 맡겨야 되냐? 하나님이 나를 돌보기 때문에.
그러니까 생각해 보세요. 앞으로 여러분 몇 년 살 것 같아요? 다 이제 생각하시는 숫자가 있을 텐데, 내가 20년을 살든 30년을 살든 20, 30년을 하나님을 믿고 기쁨으로 사시겠어요? 아니면 염려하다가 죽겠어요? 예, 기쁨으로 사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염려하고 살아도 세월은 가는 것이고, 믿고 기쁨과 평안으로 살아도 세월은 가는 것입니다. 이왕이면 기쁨으로 사시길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바울에게서 배울 거는, 바울은 비전의 사명대로 살았기 때문에 바울은 비전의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바울은 비범한 기도의 생활을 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았고, 그리고 바울의 위대한 점은 사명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살든지 죽든지 로마에 가서 가이사를 만나 복음을 전하기 원했어요. 그래가지고 바울은 그 사도행전 23장 11절에 보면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그래서 바울은 담대할 수 있었어요. 왜냐하면 나는 로마에 가서 할 일이 있으니까. 할렐루야. 로마에서 할 일이 있기 때문에 로마까지 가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확실하게 믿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이 바울을 본받아서 정말 내가 무엇을 위해 살 것인가, 내가 세상의 어떤 쾌락이나 돈이나 명예를 위해 살 것이 아니라 우리가 비전을 가지고 사명을 가지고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울은 비전과 목표를 가지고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어요. 그래서 바울은 가만히 보면은 어떤 큰 부흥을 일으키고 큰 일을 하려고 하는 것에 큰 관심이 없었던 것 같아요. 바울은 오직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 여기로 가라고 하면 여기로 가고 저기로 가라면 저기로 가고 또 핍박을 받으면 또 핍박을 인내하고 그러면서 살았어요. 저도 요즘에 이제 중년이 돼서 앞으로 어떤 인생을 살아갈까 생각을 해보면은 어렸을 때는 막 많은 꿈을 꾸고 이거를 해야겠다, 저거를 해야겠다 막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것이 안 되면 막 걱정을 하고, 이거 빨리 돼야 될 텐데. 근데 요즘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것을 할까 저것을 할까가 중요한 게 아니다. 우린 예수님만 따라가는 것이 중요한 줄 믿습니다. 이 세상에 중요한 게 오직 예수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살다 보면 내가 원하지 않는 삶을 살 수밖에 없을 때도 있어요. 뭐 우리 아들도 이번에 원하는 군대를 못 갔지만은 인생이 다 그래요. 내가 꼭 원하는 대로 인생이 짝짝 펼쳐지지가 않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믿고 기뻐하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 기뻐해야 되죠?
항상 기뻐해야 돼요. 근데 항상 기뻐할 수 있는 비밀은 내가 세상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이에요. 항상 하나님만 바라보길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쉬지 말고 기도를 해. 왜냐하면 내가 이제 요 다음 걸음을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니까 하나님한테 물어봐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범사에 감사해요. 내가 뭐 내 맘대로 되든 안 되든 범사에 감사하는 거예요. 요 말씀만 드리고 마치겠는데요. 제가 이번에 그 성회에 참석해가지고 어떤 제가 존경하는 아주 귀한 목사님하고 대화할 기회가 있었어요. 제가 이 목사님을 너무 존경하는데 이분이 저랑 둘이 딱 앉았는데 <laughs> 나한테 그러는 거예요. 내가 잘하는 말이 감사하라는 말을 많이 감사한다는 말 많이 하거든. 근데 이분이 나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내가 나는 교인이 숫자가 적어도 난 감사합니다 이런 말을 했던 것 같아요. 난 그런 말을 되게 잘하거든요. 나는 부흥이 안 돼도 감사하고 숫자가 몇 명 안 돼도 감사하다. 근데 이분이 뭐라고 하냐면은 감사하다는 하는 말하는 건 좋은데 숫자가 적어도 감사하다는 말 하지 말라는 거예요, 나한테. 하나님이 듣는 대로 역사하신다고. <laughs> 자꾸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말고 표현을 좀 더 다르게 하라는 거예요. 물론 저는 믿음의 고백을 그냥 한 것일 뿐이지만 그분은 또 다르게 들으셨나 봐. 근데 저는 그분에게 그런 말씀을 하고 싶었어요. 저는 나도 부흥을 나도 생각하고 꿈꾸고 있다. 근데 그러나 나는 숫자가 적어도 난 감사하다. 난 그렇게 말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우리가요, 저는 감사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감사는 하지만은 비전을 가지시길 축원합니다. 내가 뭐 지금 예를 들어 내가 총각인데 결혼을 못한 것도 감사해. 하지만 내가 좋은 짝을 만난 비전을 갖는 것도 필요한 줄 믿습니다. 내가 지금 공장이 안 팔리는 것도 감사한 거예요. 그러나 좋은 가격에 팔리는 꿈을 갖는 것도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비전을 가지고 살아야 되지만은 그러나 오늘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됐다고 해도 감사하시길 축원합니다. 그러면은 고난을 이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고난을 이기다 보면은 어느 날 어디에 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천국에 가 있는 거야. <laughs> 고난을 하나씩 막 이겨나가고 주여 믿습니다. 감사하고 기뻐하고 기도하고 살다 보면 천국에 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정말 사도 바울처럼 정말로 이 세상을 바라보지 말고 살든지 죽든지 주님만 바라보고 사시면은 항상 기뻐할 수 있고 쉬지 말고 기도할 수 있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주님, 우리를 사랑하사 날마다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때로 바울처럼 우리가 고난의 시간을 지날 때가 많지만 어떤 상황에서도 기도와 사명으로 항상 주님과 동행하여 어디서나 영향력이 있는 비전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언제 어디서나 항상 기뻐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님 은혜 감사하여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물 받으시고 주님 홀로 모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지금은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어떤 고난이라도 주님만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기로 다짐하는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 위에와 저들의 가정과 자녀와 미래 위에, 우리 열방의빛사랑교회와 우리 성도님들 위에 이제와 영원 뭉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